꼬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꿈을파는남자입니다. 그 오늘은 어, 좀 특별한 걸로 좀 이제 인사드리게 됐는데, 저희가 이제 꿈을 이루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가 필요하지만 꿈을 이룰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맡고 있는 회사가 이제 이번에 새로 사무실을 얻게 되어서 어, 잠실 여기 석촌호수 바로 앞에 위치한 어, 사무실을 저희가 이제 계약을 완료했고, 여기에 지금 보시다시피 음, 아무것도 없는 네, 이곳에 어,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체 다 이제 셀프 인테리어 및 이제 개보수 공사를 하게끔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그 과정을 좀 영상으로 남겨놓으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카메라에 켜게 됐고요. 인테리어비가 사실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사무실 임대 보증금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집기 비품도 있고 하니까 아낄 수 있는 건 아껴야 돼서 저희도 이제 인테리어를 저희 이제 함께하는 친구들과 같이 이제 셀프로 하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하는 이제 저희 직원들 중에는 이제 노가다 <laughs> 경험이 있는 분들도 많고, 저도 이제 군대에서 그 장교로 근무할 때 통신 장교로 근무하면서 사실 노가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느 부분 정도는 자신이 있고, 저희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천장, 네, 노출형으로 다 바꿀 거고, 그 다음에 벽 도색 도장부터 해가지고 바닥까지 해서 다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과정을 한번 카메라에 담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참고가 될 만한 일단 인테리어적 요소가 있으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아 얘네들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진짜 이런 하나부터 열까지 어떤 노력들을 하는지도 같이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보통 인테리어를 백 평 정도 하면 평당 뭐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잡거든요. 전기공사까지 다 하면. 그러면은 백 평이면 일억 오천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저희가 삼천만 원에 <laughs> 삼천만 원 좀 넘겠죠? 어, 그 안에 한번 할 수 있는 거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저희 우리 신피디님이, 우리 신피디는 만능이에요. 어, 해병대를 몇 기죠?
천백이십육 개입니다.
천백이십구 기, 이십육 기.
이십육 기.
아유, 또 세기수 내가. 어, 신피디님 지금 미관상 안 좋은 장면이 지금 노출됐었어요.
아, 그래요?
지금. <laughs>
아니, 작업하려면 어쩔 수 없어.
그죠? 여기에 지금 이제 붙어있는 등들을 다 떼고 있는 겁니다. 등을 떼고 전기를 마감 작업을 해야만, 그래야만 이제, 이제 천장을 깔 수가 있거든요. 음, 저렇게 이제 붙어있는 거 하나하나 떼는 게 엄청 번거롭거든요. 근데 뭐 어쩔 수 있겠어요. 이거 사람 부르면 다 돈인데. 네.
자, 여기 보면은 지금은 다 차단기는 내려가 있는 상태고, 공사, 천장 공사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전기를 다 내려놓은 상태에서 이 전기선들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천장을 이제 정말 철거하는 과정에서 뭐 누전이나 합선이 일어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차단기를 모두 내려놓은 상태에서 이거 그냥 맞으면 이제 죽는단 말이죠. 이게 막 오죠. 어제도 사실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여기 이제 이 건물 다 날려먹을 뻔했거든. 근데 그런 시행착오 겪으시지 않게 반드시 차단기 내리시고, 그 다음에 전기선 다 뽑아내서 이제 등 다 떼고 나면 이렇게 선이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은 천장 작업하기 전에 항상 이 전기 테이프를 해가지고 저 뭐냐 이 전선 끝을 다 감아놔야 감아놔야 혹시나 이제 공사하는 과정에서 전선이 문제 일으킬 일이 없다. 그래서 이제 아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이렇게 항상 다 감아놔야 된다. 그래서 저희 다 감아놓고 있어요. 꿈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꿈파는 남자입니다. 지금 십이월 십일이거든요. 근데 지금 반팔 입고 있죠. 창문 다 열려있고. 아, 그런데 지금 저희가 이제 공사 이 일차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답이 없어요. 백 평 공간을 깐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새삼 깨닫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인생 한번 사는 거 악셀레이터 한번 밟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우리 씨피지만 오로지 두 명. 어제는 우리 이제 그 신준석, 우리 이제 저 뭐냐 에프피가 함께 도와주다가 오늘은 이제 일정이 있어서 가고, 늘 이 현장 백 평 공간은 두 명 내지 세 명이서 돌아갑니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불가능해 보여요. 지금 제 뭐 동 주변에 제 클라이언트들도 있고 사진 여러 장 보내봤는데, 야 이거 되겠냐, 어, 일반인의 범위가 아니다, 이거 뭐 인력들만 일곱, 여덟 명 와서 해야 되는 규모인데 둘이 되겠냐 하는데, 여러분들 제가 누굽니까? 꿈을 파는 남자 아니겠습니까? 어, 멋진 꿈을 이룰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꿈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을 파는 남자입니다. 일단 중간에 지금 폐기물들 다 처리하고 바닥 철거 작업하고 이제 상부 철거 작업까지 했습니다. 해가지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깔끔해진 상태고요. 하는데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죽는 줄. 네, 해가지고 어쨌든간 이게 또 이 천장 철거 같은 경우도 저 우리 신피디님하고 이제 우리 에이스 한 분께서 이제 다 까셨는데 까는데 삼 일 걸렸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깎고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뭘 하냐면 이제 본격적으로 페인트 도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먼저 지금 저기 보시는 것처럼 저기 이제 어느 정체 모를 두 부부가 한 부부가 와가지고 지금 저렇게 그 석고 에폭시, 그러니까 석재 에폭시 가지고 바닥을 메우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저 뒤에 또 이름 모를 여인께서 저렇게 저 보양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 저 보양 작업을 다 해놔야 우리가 이제 페인트를 흡기로 뿌렸을 때 한번 쫙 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셀프 사무실 인테리어 지금 이제 일 차로 치면 한 육 일차 정도 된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일차까지 찍고 못 찍었는데 그 사이에 뭐 업무들도 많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완전 뭐 전담 노가다는 아니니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좀 걸렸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결론적으로 이제 그 바닥 그 퍼티 작업하고 벽 퍼티하고 그다음 보양 작업 이렇게 하면서 저는 저기 계시는 저, 저 전기선들을 지금 한껏 정리한 게 저 정도예요. 사실 우리 사진 저희들 사진 보시면 답도 없었는데 이제, 이제 저 정리를 마저 해서 배선 작업 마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전기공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준비 과정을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꿈을 이루는 공간, 네, 사무실 내부 인테리어, 셀프 인테리어 하는 거 쉽지 않은데 그래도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사용하던 업체에서 이제 앙카를 박아가지고 여기다 이제 뭐 구조물을 설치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이제, 이제 떼내고 나면 여기가 흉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페인트 도색을 하기 전에 우레탄 폼으로 이제 공간을 메꿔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커터칼로 딱 잘라내면 이제 벽처럼 유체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페인트를 바르면 이제 되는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꿈아 여러분, 오늘은 꿈을 만드는 공간 작업 팔 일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목공 작업 오늘 실시할 예, 예정이고, 이제 저쪽 이제 더러운 쪽 창문들 막고, 그 다음에 글라스울이라는 재료를 이용해서 그 단열 마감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위에 목공 시공하고 석고보드로 막아가지고 벽면을 만들 거고, 그 다음 오늘 이제 목표는 어쨌든 오늘 신피님이랑 두, 두 명밖에 없는데 오늘은 어쨌든 간에 이 천장 도색까지 다 하는 거를 오늘 이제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뿌려놓은 우레, 우레탄 폼을 오늘 이제 잘라가지고 천장면을 이제 움푹 파인 것들을 평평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기타 부분 우리 신피디님이 다니면서 지금 글라인더 가지고 다 쇠랑 뭐 다 자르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천장면을 깨끗하게, 뭐 더 이상 깨끗하게는 안 되겠지만 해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도장을 해야 하자가 적고, 뭐 물론 저희가 업자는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하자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쓰는데 지장이 없게끔 하기 위해서 최대한의 하는 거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 신피디님이 이제 바닥에 있는 샌딩 작업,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석재 에폭시로 바닥에 이런 마감들 난 것도 다 해줬기 때문에 그거 이제 좀 마감 처리하고 해서 본격적으로 이번 주에는 천장, 벽체, 바닥까지 좀 시공을 한번 하는 것을 목표 잡고자 합니다. 이게 쉽지 않아요. 한번 봐보실래요? 여러분? 이게 엄청난 이 투명 장갑과 함께 이러한 우발 상황도 함께 있으면서 이렇게 딱 잘라주면 몇 군데 작업 한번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이 어제 움푹 파였던 곳이 이렇게 깔끔하게 우레탄으로 이제 채워지는 모습. 그래야 여기 페인트 쌓여야 이제 먹는 거니까. 사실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여러분께 보여드릴 거예요. 뭐를? 완성된 우리 꿈을 만드는 공간의 이 청사진을. 그러니까는 다 작업해 나가는 공정 가운데 가운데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뭐 노가다 하시는 분들이나 뭐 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보셔도 좋고, 그 다음에 그냥 아 얘네가 이렇게 미친 짓거리 하는구나 <laughs> 해서 보시는 분들도 좋으니까 이렇게 좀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고, 셀프 인테리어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전 공정을 다 한단 말이에요. 근데 또 하면은 막상 하면 또 다 합니다. 그러니까는 혹시 조그만 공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면서 오늘 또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출발! 네, 신피디가 이제 또 이 목수로, 목수로 변장을 해서 이렇게 그라인더로 잡못 제거 및 철근 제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이가 없다. 신피디님, 네. 먹고 사는 거 쉽지 않죠?
쉬운 게 하나도 없어요.
원래 다 인생이 그런 거예요. <laughs> 바짝바짝 자르세요. 나이스.
무리한 거 아니에요? 어, 어.
저기 왜 모양 안 썼어?
자, 여러분 이제 어, 꿈을 위한 공간. 성냥 차석이 보이나 지금?
아, 보입니다, 보입니다.
<laughs> 어, 꿈을 위한 공간 페인트 도색 작업을 실시하기 전에 앞두고 있습니다. 네, 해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여기 보시는 엘지씨 장비를 통해 가지고 붓기 작업을 할 거고요. 사실 겨울에는 온도가 많이 낮아가지고 잘 안 마르는 게 있는데 수성이기 때문에 다 바른 다음에는 약간 이제 보온을 통해 가지고 이제 마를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하고, 할 때는 지금 이제 방진복하고 그다음 방독면, 그다음에 보안경까지 착용하고, 모자는 이거 이제 버릴 거니까, 왜냐면 떨어지는 분진이 이 모자가 확실히 있으면 챙이 좀 덜해서 해가지고 약 한 이제 백 평 정도 되는 공간을 붓기로 천장 도색을 먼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지금 바닥 하도제 지금 주제와 경화제를 혼합하고 있는 우리 신피디입니다. 주제하고 경화제는 저희는 이제 에포코트, 이제 사마에서 나오는 에포코트로 이제 했고요. 주제하고 경화제는 딱 그 사이즈가 맞춰서 나오니까 거기에 맞게끔 어, 혼합해 주시면 되고, 그 이후에 저기 보이는 이제 에폭시 신나를 가지고 조금 더 얘 점도를 낮춰가지고 좀 더 발림이 쉽게 하고 경화를 좀 더 도울 수 있도록 에폭시 신나를 혼합해 줍니다. 여기는 저희 교반기 가지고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드디어 바닥 지금 청소기로 바닥 싹 청소하고 있고, 저기 우리 오 팀장님께서는 귀여, 귀여운 셔츠 입고 오셔가지고 지금 페인트 쏜 전산 볼트를 지금 다 제거를 하고 계십니다. 네. 귀엽죠? 저 배 보세요. 네. 그리고 페인트칠까지 지금 싹 완료가 된 상태이고, 이제 바닥 오늘 하도하고 그 다음에 온풍기 가지고 쏴서 말려가지고 보통 열두 시간 말려야 되는데 저희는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온풍기 쏴서 말리고 바로 오늘 저녁에 상도까지 올릴 계획입니다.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뭐요?
네.
에폭시 페인트 바르기 전에 에폭시 하도를 한 거예요.
하도 시끄러워서 못 들었다.
말 그대로 밑에 바르는 거라고 해서 에폭시 상도 위에 이제 색이 들어가는 것이 녹기 전에 그 색이 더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바닥을 안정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것이 이런 바닥에 이런 절, 저 뭐냐, 이걸 뭐라 그래요? 이런 걸? 크랙. 크랙이나 이제 이물질로부터 더 잘 도장될 수 있도록 한 일종의 코팅을 시켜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와, 씨, 이, 이, 이걸 이거 다 뿌린, 다 바른다고요? 이야.
이거를 이제 여기만 가장, 가장, 가장자리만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는 저 롤러로 밀면 또 금방 밀어요. 네, 오늘은 자재 들어오는 날입니다. 지금 칸막이 자재 들어오고 있고요. 저기 우리 함 지점장님이랑 그 원투 준섭님께서 자재 올리고 있고, 사다리차 이용해서 지금 지금 여기 테이블양으로 들어왔고 에어컨도 중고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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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그만. 안녕하십니까. 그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해서 오늘 드디어 이제 대망의 저희 이제 사무실 공사를 어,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입주를 해 있는 상태이고, 어, 저녁 시간 이용해서 저희가 아직 다 백 퍼센트 완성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도 사무실의 모습은 갖추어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그래도 결과물을 좀 공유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물론 중간에 이 시공 과정이나 더 많이 이렇게 타임랩스식으로 찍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진짜 그때는 심적 여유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든 빨리 정해진 시간 안에 월세는 계속 나가니까 공사를 해야 됐고 해가지고 저희가 진짜 백 퍼센트 셀프로 한 공사 현장에 대해서 오늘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제 오른쪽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제 바 테이블이 요것도 이제 손수 제작해가지고 바 테이블 위에 씨티디 싹 발라가지고 이제 해놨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항상 어, 와이티엔이 나왔는데 에스비에스 비즈 아무튼 뭐 아, 티비가 설치가 돼 있고, 여기 바 테이블 이어서 이제 여기 책장도 저희가 직접 짜서 오일스타일 싹 발라가지고 이제 원목만 저희가 집에 있던 원목 갖고 와서 한 거고, 저쪽에 이제 공용 테이블과 이제 어, 이제 팀장하고 지점장들 자리들 이렇게 있고, 블라인드 싹 설치하고, 여기가 이제 라운지 공간이라서 조그맣게 했는데 그래도 공간이 꽤 크거든요. 그래서 여기 라운지 공간으로 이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보시는 공간이 이제 사무 인원들 사무 공간으로서 어, 어쨌든 책상, 제가 지금 자랑하고 싶은 건 그런 게 있어요. 책상이 사이즈가 천사백에 팔백이에요. 어. 웬만한 그 팀장급 또는 이제 과장 부장급 책상 크기 정도 이제 했다는 거고, 보신 것처럼 이제 뭐 아무것도 없었는데 전기 다 놓고 조명 다 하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 들어오고, 네? 그 다음에 이거 레일 조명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십 와트 이상 이거 해가지고 T 레일 조명을 쫙 깔아놓고, 그죠? 저기 시계 깜빡깜빡 깜빡, 네, 해가지고 시계가 저기 그냥 매달리는 것처럼 하고, 여기는 이제 바 테이블 해서 은은한 재즈가 흘러나오면서 옆에는 장미꽃 한 마리 있고, 여기는 이제 커피 머신 해가지고 언제든지 마시는 청우나이스 청우나이스 정수기 있으면서 여기는 저희 이제 총무사원과 그다음에 이제 경영지원 이제 여직원 자리이고, 우측 보시면 저희가 이제 교육장 공간으로서 다양한 세미나나 아니면 우리가 교육 같은 거 들을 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리로 이제 칸막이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들어서 이제 뭐 방음이라든가 이런 거 아주 잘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저기 이제 또 육십육 인치 티비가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고, 뒤에는 투명 이제 그 뭐야 뭐죠?
보드.
보드, 네, 보드 이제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이제 상패들하고 저희 자격사항들 AFPK 저희 자격사항들이 있고, 저 안쪽이 해가지고 되어 있고, 그리고 회의실 쓸 수 있는 공간이고, 그다음 여기는 아직 이제 제 방인데 사실 아직 뭐 가구나 이런 게 다 아직 안 들어와서, 하지만 뭐 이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부분. 촥 내려오고, 저쪽에 우리 빔 육천 인치짜리 빔 프로젝트인데 그거는 제가 다음번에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따라라라 화장실 한번 가볼까요? 전에 또 화장실 보면서 이쪽 한번 들어가 보시죠. 와보시면 이제 여기 여자 화장실. 근데 지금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참 그냥 여기까지만. 남자 화장실 들어와가지고 이 그 이제 밥이 없던 화장실을 이제 이렇게 딱 해가지고 요 저 뭐냐 요 저 뭐냐 요 뭐라고 했지 이거 뭐라 그러더라?
칸막이?
아니 아니 칸막이 아니야.
<laughs>
근데 여기 파사드 작업까지 이렇게 딱 해가지고 완료가 되고, 어이 저도 여기 이제 저희 회의실 공간 대여할 수 있는 공간도 아직은 작업 중이긴 한데, 그래도 여기 여기서 이제 저희 뭐 촬영도 좀 하고, 그리고 회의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간 대여 해가지고 뭐 스튜디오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투톤 컬러로 해가지고 올리브 오일색으로 해서 좀 벽에 어떤 대조를 줘서 좀 사진이나 이런 거 할 때 좀 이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도 어, 구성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힘들었고요. 요즘 아, 우리 파우더 룸 한번 더 가보죠.
창고, 창고는 뭐 아직 정리가 안 됐으니까 살짝만 보여드리고, 이게 따라다라다 이거 화분 이 느낌, 이 느낌으로 딱 들어와 있다라는 거. 이, 이 북유럽, 북유럽풍의 이, 이 gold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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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lden 루돌프가 이렇게 마킹해주고 있고, 여기 인디안 족장의 방처럼 이렇게 해놨다. 여기를 인테리어 업체에 맡기면 평당 뭐 백오십만 원만 잡아도 사실 거의 한 일억 오천, 일억 육천 정도 육박하는 철거 비용부터 해서 기본적인 시설, 전기, 그 다음에 도장, 그 다음에 뭐 바닥, 그 다음에 목공 이런 공사까지 모두 다 하면 그 정도가 되는데, 어쨌든 저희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인테리어 비용, 그러니까 철거하고 한 모든 비용을 따졌을 때 한 삼천만 원 안팎으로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물론 우리 같이 일하는 식구들의 많은 도움들이 있었고 주변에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죠. 어, 페인트도 좀 얻어왔고요. 나무도 많이 얻어왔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바 테이블 같은 경우는 시트지나 이런 것들 정말 많은 주변 지인분들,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들의 도움이 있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가구들도 마찬가지인데 가구들도 많이 얻어오기도 하고 사기도 했지만 어, 어떻게 해서든 저희 손으로 꾸민 공간이고 저희가 앞으로 여기서 한동안 오랫동안 사용하게 될 사무실인 만큼 여기에 함께 일하시는 모든 분들이 자신들의 꿈을 이루는데 어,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꼭 필요한 그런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줄 거라고 믿고, 그 다음에 어, 모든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필요한 제반 사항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어쨌든 장소겠죠. 내가 일을 할 수 있는 공간, 이것들을 여러분들도 한번 너무 두렵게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어, 도전해 보시고 조그마한 공간이라도 여러분들이 돈을 좀 아껴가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정과 마음을 담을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해보신다라면 여러분들 반드시 뭐 어떤 감동도 있고 배우는 것도 있고 그 안에서 아 그런 거 생각 드실 거예요. 이거 노가다를 직접 한번 해봐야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거든요. 왜냐면 이게 해가지고 뭐 이거 사다리 찍혀가지고 엄지 우측 엄지 나가고, 망치 찍혀가지고 왼 좌측 엄지 나가고, 이거 타카 쏘다가 막 꽂히고 막 그래야 이게 아 내가 진짜 지금 하고 있는 일, 내가 익숙한 일이 얼마나 좋은 일인지, 그 다음에 따뜻한 곳에서 에어컨 쐬고 온풍기 쐬면서 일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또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알면서 여러분들이 뭘 하든 간에 동기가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함께 고생해준 우리 식구들, 그 다음에 여러모로 도움 많이 주신 주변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이 환경에서 여러분들께 좀 더 좋은 컨텐츠와 저 스-, 스스로도 많이 개발하고 발전해서 더 기발한 컨셉 그런 걸로 여러분들께 한번 더 좋은 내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꿈을 파는 남자의 꿈을 만들어 나가는 공간, 어, 시공 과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에 관련된 것도 좋고요. 뭐 저희 이 과정이나 왜 저희가 어떤 일들을 하는지에 관련된 것도 좋으니까 궁금하신 거는 댓글로 달아주시면 어, 성실히 답변 드릴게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꿈빠!